냥코 하이 전쟁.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분들, 텔론입니다. 오늘은 해석하면은 오늘은 냥코대전쟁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근데 냥코대전쟁 이번에 3배속이 나와가지고 오늘 3배속 존나 빨리 깨기 컨텐츠! 저번에 부캐에서 했었거든요. 오늘은 본캐에서 그냥 존나 빨리 깨는 걸 가져와가지고 관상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자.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몸이 좋은.
자, 일단 오늘 3배속이 나왔다고 했잖아요. 지금 이제 슬롯은 2개 정 해놨습니다. 하나는 이동속도 몰빵이고요. 양코보 보면은 이동속도 중이랑 소, 그리고 1레벨 올리는 거, 그리고 하나는 노가다용. 이게 시작하자마자 바로 내릴 수 있는 거거든. 그래서 이걸로 노가다 해야지. 텔론의 일상. 좀비 깨야 됨. 지금 좀비 벌써 거의 다 겜. 좀비 습격엔 풀폼 포세이더가 더 좋다라고요. 뭔 상관이야. 어차피 난 존나 빨리 깰 건데. 얘들은 그냥 이거만 내면은 이김. 보여줘? 야야야야야! <laughs> 3초 컷! 자, 좀비 하나 깼고요. 좀비 두 번째 2장 가자. 창창창창. 시작하자마자 이게 소지급 레벨이라서 개빨리 낼 수 있음. 아! <laughs> 거의 대부분 4초 컷. 그렇지. 좀비 다 깼고. 자, 미래편 제 1장이랑 3장. 야, 이번 거는 더 빠르게 하려면 이제 이동 풀콤 하면 되는데 속도가 좀 빨릴라나? 볼까 한번? 자, 일단 이렇게 해놓고 푸슥! 오! 뭔가 빨라졌죠? 푸슥! <laughs> 빛보다 빠른 속도. 푸슉! 아, 빠르긴 해! 오, 빨라, 빨라! 아니, 빨라, 빨라! 진짜 존나 빠르긴 하네. 이게 KTX지. 이건 깰 수 있나? 존나 빠르긴 하네. 그렇지. 그렇지. 어? 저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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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질 수도 있음. 왜냐면은 초스피드로 해놨기 때문에. 모함? 새끼들 모함하는 애들 특. 막상 이 파티로 하면은 존나 약해서 가지도 못함. 그럴 때는 좀비 맵을 하면 된다는 사실. 뭔 포세이돈이야. 그냥 이거 하나 내면은 되는데. 와, 근데 3배속 해도 얜 별로네. 이게 좀비 노가다용으로 최고예요. 이게 안 써봤으면 말을 하지 마세요. 좀비의 핵심 빨리 깬다거든. 뭐야? 어우, 뒤질 뻔. 응? 어쩔 TV죠? 뒤질 뻔했지만 그냥 고양이 마스터가 막아줘버리기.
그렇지. 자, 노가다 끝. 사실 이거는 컨텐츠도 아니었다는 사실. 이렇게 해서 맛을 봤잖아요? 그럼 이제 달을 고른 다음에 이제 이동 풀콤을 한 다음에 KTX만 소환하면 어떻게 될까? 라는 느낌. 한번 해볼까? 총 몇 초 걸리나 보자. 일단은 이거 고르고 베이비 러시 고른 다음에 시작하자마자 KTX를 내보는 거지. 아, 빠르긴 해! 빠르긴 한데 안 되겠다. 이거 이동 풀콤 빼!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 아니, 대갈군 깨는데 3초나 걸려? 안됨.
What you gonna do?
그렇지! 몇 초야? 0.1초 걸리지 않았니 거의? 야, 그럼 여기 달 가봐. 자, 보여줘. 0.0000001초 만에 깨. 어? 1.3초 걸렸다. 1.3초. 아니, 화면이 가리네. 환이 가리네. 1.3초 걸렸습니다. 제가 봤었어요. 그럼 이번에는 여기 3장 가봐. 이번 역은 고양이 익스프레스 3배속 3배속역입니다. 존나 쳐맞으면 뒤지니까 알아서 뒤로 쳐맞아 주시길 바랍니다. This office 황청길 황청길. 자! 오! 4초 컷! <laughs> 그러면은 speed up 안 썼을 때 얼마야? Speed up 안 썼을 때 기준 보겠습니다. 몇 초 걸리나 봅시다. 아, 느려! 아, 느려요! 둥! 둥! 오! 진짜 정확하게 3배는 아닌데 실제로 한 2배 이상 걸리네. 자, 이번에는 미래편 가봅시다. 미래편도 익스프레스로 원트 가능하거든요. 우주편은 신은 못 깨는데 할 수 있죠. 신까지 다 잡아봐. 익스프레스 아니더라도. 어? 아, 이거 안 꼈어? 안 돼! 너무 느려! 컷! 자, 9830점? 그럼 만약에 speed up을 키면은, 자, 몇 초 걸리나 잘 봐요, 잘! 눈 똑바로 뜨고 봐! 여기가 존나 빨리 깰 수 있어. 아, 좀 걸리네. 왜 더 내려감? 족버그인가? 야홍컴 족버그 걸림. 뭐야. 자, 2장달, 2장달. 달려! New record! 지금 뉴비들 힘들게 잡는 보스들 다 합쳐서 10초 컷. 자, 지금 1장에서 6장 달까지 걸린 시간 다 합쳐도 10초 안됨. 자, 이제 과연 마지막 무트 얼마나 걸릴 것인가. 이 새끼 원투 쉽지 않아요. 오, 그래 좀 버텨 버텨. 버티는데 어쩔 건데. <laughs> 뭐 어쩔 건데, 어? 그럼 이제 얘는 좀 궁금한 게 양콤보에서 이동 풀콤 가져와봐. 자, 그리폰, 세이비 오르타, 이제 강모, EDN2, 거기에 바니너. 이것까지 해서 한번 해보자. 이거는 천천히 한 마리씩 한번 소화해볼까? 무트를 괴롭히면서 해봐야겠다. 한 마리 꽝! 한 마리 꽝! 자, 이거 소환해주고, 우와! 개빠르긴 하네. 뿡뿡! 뿡뿡! 쭝쭝쭝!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오, 어쩔 건데? 돈이 없자염. 야, 이렇게 된 거? 우주편까지 가봐. 우주편 1장이 아마 떠있을 거예요. 우주편 1장 특. 얘 소환하면 됨. 그렇지. 자, 세이브 하나 넣어주고. 어허! 아니, 수영속도 존나 빠른데? 어이? 클리어! <laughs> 아니, 쉽긴 하네. 2장도 한번 깨봐. 2장 해롱마 하나 넣어야지. 아니, 근데 이거 speed up 3개 나오고 나서 느낀 점이 이제 이것 때문에 노가다 하기 존나 편해질 것 같음. 나 행복해짐. 물론 무료가 아닙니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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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 신도 초반에는 참 어려웠는데 그냥 계약함. 그냥 계약함. 그냥 계약함. 속도 적응이 안 돼요. 자, 이번에는 3장. 3장까지 마무리하죠. 아, 얘 이런 거였구나. 여기 특 해롱마만 있으면 됨. 그리폰이랑. 야, 그래도 3장이라고 또 이것저것 나오는 거 봐라. 아주 귀여워요. 어어어어 돈나스. 안해! 이걸로 깼었네. 신대전 한 번만 깨야겠다. 보여줄게. 가자. 가자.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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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다 죽어가. 아누비스도 소환해. 저 열파무여서, 아, 열파무여가 아니라. 아! 저번에 어떻게 깼니?
안해! 더러워서 그냥. 근데 3배속으로 뭔가 개꿀잼 해보려고 했는데 뭔가 개재밌는 건 몇 개 없다. 그냥 익스프레스 할 땐 재밌었음. 일단은 오늘 스피드, 이게 스피드 냥 콤보 쓰면은 이속 한 1.3배인가 4배 올라가고 거기에 speed up 3배 해가지고 3 곱하기 1.3 하면 몇이야? 4배고. 거의 1초 만에 모든 보스 다 깨기 해봤는데 재밌다가 재미없다. <laughs> 야, 오늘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애초에 노가다용이니까 이거 제가 이제 가장 많이 하는 노가다 중에 하나가 이 개체 중에서 초극 게릴라거든요. 이거 몇 초 걸리나 한 번만 해보자. 제가 게릴라용으로 이거 쓰거든요. 자, 얼마나 걸리는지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자님 타이머 위에 올려놔주세요. 땅똥 땅똥 땅똥. 자, 이제 노노 소환해주고, 이 돼지 새끼 소환해주고, 자, 하데스 소환해주고, 칸나 소환해주고, 자, 캐슬리 소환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다 소환하면 됨. 어우, 얼마나 걸린 거지? 깼다! 와, 근데 존나 빠르긴 하네. 이거 원래 좀 걸리는 맵인데. 경험치 300만 20초 만에 얻는 법. 이제 그리고 또 초극악 게릴라 나오니까 그것까지 리뷰할 생각에 군침이 싹 돕니다. 자, 아무튼 오늘 대규모 패치 중에 하나인 냥코 한번 해봤는데요. 상당히 재밌었습니다. 나중에 제가 아직 리린을 진화를 못해가지고 리린 나중에 진화시킬 수 있을 때 와가지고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리는 뭐야 이거? 오늘은 여기까지 끝이었습니다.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